얘는 조금은 나름 복잡해서 합성함수 그림 그리기가 좀 상그러울 것 같아. 그래서 얘는 수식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잠시 t라고 두고 t를 구해보자. 에프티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에프티가 이분의 일이 되는, 에프티가 이 범위에 있다면 삼티가 될 거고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넘기면 t는 삼, 이분의 육분의 일 되겠네. T 범위가 영에서부터 삼분의 일 사이일 때만 성립하는데 얘는 여기 범위에 들어있으니까 얘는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요 범위에 있다면 에프티가 마이너스 삼티 플러스 이인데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자, 넘기고 넘기면 이분의 삼, 삼티가 이분의 삼, 이분의 일, 그러면 t는 이분의 일. 범위가 삼분의 일에서부터 여기 이분의 일에 등호가 없잖아. 얘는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인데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넘기면 t는 이분의 일.
네.
얘는 요 범위 내에 들어있으니까 얘는 되는 거고, 그러면 t를 두 개를 구했는데 그 t가 뭐냐 그러면 에프엑스죠. 그럼 다시 이제 에프엑스가 육분의 일이 되는 경우로 똑같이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 대입을 해서, 자, 첫 번째는 삼 엑스가 육분의 일이 되는 거는 x는 열여덟 분의 일, 얘는 범위에 들어있죠. 얘는 되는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육분의 일이 되는 경우 육분의 십일, 십팔분의 십일. 자, 얘는 얘는 이분의 일보다 조금 크네. 근데 여기는 이분의 일보다 좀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범위에 들어있지 않고, 그 다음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육분의 일이 되는 경우 육분의 오, 음, 얘는 범위에 들어있고, 그 다음 이번엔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이 되는 것도 세 가지 찾아봅시다. 삼 엑스가 이분의 일이 되면 x는 육분의 일, 얘는 첫 번째 범위에 들어있습니다. 얘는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분의 일.
얘는 마찬가지 여기 등호가 없어서 얘는 안 되고, 얘는 범위에 들어있으니까 되는 거고. 그래서 되는 거 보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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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개가 가능하죠. 더해서 해보니까 합은 다 다음에 구분의 십사.